동훈은 법정에서 나오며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방금 전 판사가 선고한 내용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고 있었습니다. 피고 박은지에 대한 위자료 지급 의무 없음. 재산분할 청구권 박탈. 오 년간 자신을 속이고 아들 준호를 괴롭혔던 아내가 마침내 응당한 대가를 치르게 된 것입니다. 아빠, 이제 정말 새엄마 안 봐도 돼요? 준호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십오 세 소년의 눈에는 여전히 불안함이 어려 있었습니다. 동훈은 아들의 어깨를 다정하게 감싸며 답했습니다. 그래, 이제 정말 끝났어. 이제 아빠랑 둘이 살 거야. 법정 반대편에서는 박은지가 두 딸과 함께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한때 동훈의 아내였던 그녀는 이제 빈털터리가 되어 갈 곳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월 팔백만 원의 수입과 오십억 원의 재산을 가진 남편을 잃은 것은 물론 그동안 누렸던 모든 것을 잃게 된 것입니다. 동훈은 돌이켜보며 생각했습니다. 육십 세인 자신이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된 이유를 말입니다. 대기업 건설회사 이사로서 바쁜 일상을 보내며 가정을 아내에게 맡겼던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그 바쁨 뒤에서 벌어진 일들을 전혀 몰랐던 것입니다. 준호야, 아빠가 늦었지만 이제 좋은 아빠가 될게. 동훈의 목소리에는 다짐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시 한번 되새겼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지경까지 오게 되었는지를 말입니다. 이천십오 년 겨울, 동훈의 첫 번째 아내가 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당시 다섯 살이었던 준호는 엄마를 그리워하며 매일 밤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엄마 언제 와요? 아들의 간절한 물음에 동훈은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홀아버지로서의 오 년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회사에서는 대형 프로젝트를 맡아 승진 가도를 달리고 있었지만 집에서는 서툰 아버지일 뿐이었습니다. 아침마다 준호의 도시락을 싸주고 밤늦게 들어와서는 숙제를 봐주려 노력했지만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가을, 동훈은 우연한 기회에 박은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녀도 이혼 후 두 딸을 혼자 키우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쉰두 살의 은지는 열두 살 서연과 아홉 살 서윤을 데리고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전 남편에게서 받는 양육비 월 백이십만 원으로는 두 딸의 교육비를 감당하기 힘들었던 것입니다. 서로 힘든 상황이니까 합쳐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다정하고 세심한 은지의 모습에 믿음이 생긴 동훈이 제안했습니다.
은지는 감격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아이들도 외롭지 않을 거고요. 그해 십이월 두 사람은 조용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열 살이었던 준호는 새엄마와 누나, 동생이 생긴다는 생각에 설렜습니다. 동훈은 생각했습니다. 이제 준호도 외롭지 않겠구나. 나도 든든한 아내가 생겼고. 하지만 이것이 악몽의 시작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재혼 초기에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은지는 동훈 앞에서는 완벽한 아내이자 어머니였습니다. 여보, 오늘 회사 어땠어요? 퇴근한 동훈을 맞이하며 따뜻한 미소를 보였습니다. 아이들에게도 한결같이 다정했습니다. 준호야, 숙제 다 했니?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 물어봐. 동훈은 은지의 세심함에 감탄했습니다. 아침마다 완벽한 도시락을 준비해주고 아이들 학원 스케줄까지 관리해 주었습니다. 회사 일로 바쁜 동훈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좋은 아내였습니다. 당신 덕분에 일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었어. 고마워. 동훈이 진심으로 말하자 은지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하지만 은지에게는 다른 계획이 있었습니다. 동훈의 월 팔백만 원 수입과 오십억 원대 자산을 파악한 그녀는 차근차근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해서 보험 수익자를 바꿔놓는 게 어떨까요? 자연스럽게 제안했습니다. 만약 당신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준호도 챙겨야 하잖아요. 동훈은 아무 의심 없이 동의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가 자신의 아들도 친자식처럼 챙겨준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씩 서류에 서명하면서도 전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보험 수익자가 은지와 그녀의 두 딸로 바뀌는 줄도 모른 채 말입니다. 재혼 이 년 차부터 미묘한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은지는 동훈이 있을 때와 없을 때 모습을 달리했습니다. 동훈이 출장을 가거나 야근으로 늦을 때면 준호에 대한 태도가 돌변했죠. 처음에는 아주 사소한 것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얘들아, 오늘은 치킨 시켜 먹을까? 아, 준호는 다이어트 중이니까 안 되겠다. 서연과 서윤은 치킨을 실컷 먹는데 준호만 혼자 굶주림을 참아야 했습니다. 준호가 저도 치킨 먹고 싶어요라고 하면 살찌면 아빠가 싫어하셔. 아빠 말씀 안 들을 거야? 라며 죄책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옷을 살 때도 차별이 시작되었습니다.
자신의 딸들에게는 삼십만 원짜리 브랜드 옷도 턱턱 사주면서 준호에게는 너는 빨리 자라니까 할인 매장에서 사자. 어차피 금방 작아질 텐데라고 했습니다. 준호가 서운해하면 우리 집 형편이 그렇게 좋은 줄 알아. 아빠가 얼마나 힘들게 돈 버시는데라며 오히려 준호를 나무랐습니다. 가족 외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준호야, 너는 학원 가야 하니까 가족 외식은 다음에 하자. 라고 말해놓고 서연과 서윤만 데리고 나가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준호가 학원 안 가고 저도 따라가면 안 돼요? 라고 하면 공부 안 하면 아빠한테 혼날 거야. 아빠 실망시키고 싶어. 라며 협박했습니다. 용돈에서도 차별은 이어졌습니다. 은지가 매달 오십만 원씩 들어오는 준호의 용돈 통장에서 몰래 돈을 빼서 자신의 딸들에게 보태주는 바람에 준호는 월에 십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준비물까지 사야 했고 서연과 서윤은 월에 칠팔십만 원씩 받으며 사고 싶은 것까지 다 살 수 있었죠. 준호도 동훈도 은지가 돈을 빼돌렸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재혼 삼 년째 은지의 학대는 더욱 교묘해졌습니다. 가장 가슴 아픈 것은 준호의 열세 살 생일날이었습니다. 은지가 케이크를 사와 기뻐했던 것도 잠시, 준호는 살을 빼야 한다며 못 먹게 하고 눈앞에서 두 딸과 함께 맛있게 케이크를 먹어댔습니다. 준호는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얼굴이 되었습니다. 새엄마, 저도 조금만. 조심스럽게 말하는 준호에게 은지는 차가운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내가 살찌면 아빠한테 미움받을걸. 그래도 정말 먹고 싶니? 아빠도 준호 살찔까봐 걱정이라고 얘기하던데. 아빠 스트레스 받으시니까 이런 말은 아빠한테 하지 말고. 그날 밤 준호는 혼자 방에서 울었습니다. 열세 살 생일인데 케이크 한 조각도 먹지 못한 채 잠들어야 했습니다. 은지는 문 너머로 들리는 준호의 흐느낌 소리를 듣고도 모른 척했습니다. 은지의 학대는 점점 더 잔인해졌습니다. 준호가 감기에 걸렸을 때도 꾀병 부리지 마. 학교 가야지라며 해열제 두 알을 던져줄 뿐이었습니다. 서연이나 서윤이 아플 때는 즉시 병원에 데려가면서도 준호에게만은 남자애가 이 정도로 뭘 그래? 라고 했습니다. 방 배정에서도 차별이 심했습니다. 집에 처음 이사왔을 당시에는 준호가 가장 넓은 방을 썼지만 서연이 가장 나이가 많으니 누나에게 양보하라고 하면서 교묘하게 가장 작은 방으로 준호 짐을 옮겼습니다. 새엄마에게 밉보이는 것이 무서웠던 준호는 순응했죠. 그러고는 동훈에게는 준호가 어찌나 성숙한지 제 누나가 조용히 공부해야 하니 넓은 방을 쓰라고 양보해 주더라니까요.
정말 착하죠? 라며 준호가 얘기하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은지의 가장 교묘한 점은 동훈 앞에서는 완벽한 계모 역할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동훈이 집에 있을 때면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준호를 극진히 돌봤습니다. 준호야, 밥 더 먹어. 많이 먹어야 키 크지. 동훈이 보는 앞에서는 이렇게 다정했습니다. 심지어 준호의 숟가락에 반찬까지 올려주며 자상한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동훈은 이런 모습을 보며 은지가 정말 준호를 잘 챙기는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동훈이 출장에서 돌아오면 은지는 항상 준호를 극진히 챙기는 척 이야기했습니다. 준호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제가 병원 데려갔어요. 해열제도 먹이고 죽도 끓여줬고요. 실제로는 준호가 아파도 방치했으면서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했습니다. 학부모 상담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선생님, 준호가 요즘 공부에 집중을 못하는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 집에서 최대한 신경 써서 돌보고 있는데. 은지는 담임교사 앞에서 걱정 많은 어머니를 연기했습니다. 실제로는 준호의 공부에 전혀 관심이 없으면서도 말입니다. 동훈이 여보, 당신이 고생이 많아. 아이들 셋 키우느라 힘들지. 라고 하면 전혀요. 준호는 정말 착한 아이라 키우기 쉬워요. 오히려 제가 더 많이 배우고 있어요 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열네 살이 된 준호는 점점 말수가 줄어갔습니다. 집에서는 항상 눈치를 봐야 했고 무엇을 해도 은지의 비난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성적이 좋아도 이 정도로 자만하면 안 되지. 성적이 나쁠 때면 아빠한테 뭐라고 말씀드리지. 아빠 실망하시겠다라며 스트레스를 주었습니다. 은지는 준호의 일기장을 몰래 뒤져보기도 했습니다. 내가 뭘 생각하는지 알아야 아빠한테 제대로 보고하지라는 핑계였습니다. 준호가 일기장에 새엄마가 밉다라고 쓴 것을 발견한 은지는 분노했습니다. 이게 뭐야? 내가 밉다고. 나한테 고마워하지는 못할 망정. 내가 없었으면 아빠랑 둘이서 얼마나 외로웠을지 생각해봐. 은지는 준호의 일기장을 찢어버리며 소리쳤습니다. 앞으로 일기 쓰지 마. 쓸데없는 생각만 늘어. 준호는 그날부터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 자체를 포기했습니다. 웃어도 안 되고 울어도 안 되고 화내는 것은 더더욱 안 되었습니다. 감정을 죽인 채 로봇처럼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밤에 혼자 있을 때면 준호는 죽은 엄마를 그리워했습니다. 엄마, 저 너무 힘들어요. 아빠는 새엄마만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말조차 큰 소리로 할 수 없었습니다.
은지가 들을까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재혼 사 년째, 은지의 학대는 더욱 노골적으로 변했습니다. 이제는 동훈이 없을 때 아예 준호를 투명인간 취급했습니다. 저녁 식사 때도 준호의 앞에만 오래되어 누렇게 변한 밥을 주거나 고기 반찬을 친딸들 앞으로만 놔주었습니다. 우리 딸들 맛있게 먹어. 준호는 쳐다도 보지 않고 서연과 서윤을 향해서만 따뜻한 말을 해주었습니다. 엄마의 그런 태도에 익숙해진 딸들도 준호를 무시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야, 준호. 편의점에서 아이스크림 사와. 서연이 명령조로 말하면 준호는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거부하면 새엄마가 어머 얘 좀 봐. 친누나 아니라고 무시하는 거니? 동훈 씨에게 얘기해야겠어라며 준호를 궁지에 몰았기 때문입니다. 가장 잔인했던 것은 준호의 물건들을 몰래 버린 것이었습니다. 죽은 엄마가 사주었던 인형, 아빠와 함께 간 여행에서 산 기념품들을 몰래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준호가 제 인형이 없어졌어요 라고 하면 내가 잘못 둔 거 아니야? 물건 관리도 제대로 못하고라며 오히려 준호를 탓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 드디어 결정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평소라면 밤 열 시가 넘어서야 들어오는 동훈이 예상보다 세 시간이나 일찍 집에 도착했습니다. 일이 예상보다 일찍 끝난 것입니다. 현관문 앞에서 비밀번호를 누르려는데 안에서 은지의 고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것도 못해? 정말 쓸모없네. 내 엄마가 살아있었으면 얼마나 답답했을까. 날카로운 목소리였습니다. 이어서 준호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죽은 엄마나 그리워하지 말고 현실을 봐. 지금 너를 키워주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 동훈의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더 끔찍한 말들이 이어졌습니다. 아빠한테 말하지 마. 말하면 아빠가 얼마나 속상하시겠니? 그리고 너보다 새엄마를 더 사랑해서 널 버릴지도 몰라. 버림받고 싶은 건 아니지. 동훈은 현관문을 열지 못하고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얼마나 무심했는지 깨달았습니다. 바로 들어가고 싶었지만 일단 참았습니다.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기 때문이죠. 그날 밤 동훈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지난 오 년간의 기억들이 하나씩 되살아났습니다. 준호의 말수가 점점 줄어든 것, 항상 눈치를 보던 모습, 가족 사진에서도 어색하게 웃던 표정들. 모든 것이 이제야 이해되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동훈은 은지가 장을 보러 나간 사이 준호를 데리고 밖으로 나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준호야, 아빠가 모르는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니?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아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라고 하던 준호가 결국 울음을 터뜨리며 모든 것을 털어놨습니다. 여행에서 빼먹은 것도, 생일 케이크를 못 먹은 것도, 용돈을 적게 받은 것도, 작은 방에서 자야 했던 것도 모두 은지의 협박 때문이었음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고는 아빠, 저 버리지 않을 거죠? 저 미워하는 거 아니죠? 얘기를 털어놓으면서도 불안했는지 눈물범벅이 된 준호를 보며 이제야 알아차린 것에 분노가 차올랐습니다. 동우는 아들을 꽉 안아주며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내가 이 아이를 지키지 못했구나. 이제부터라도 지켜야지. 내 아들을 이렇게 대하다니 가만두지 않겠어. 그날부터 동우는 조용히 증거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준호와의 대화에서 모든 진실을 들어야 했습니다. 아들은 오 년간 숨겨왔던 모든 것을 털어놓기 시작했죠. 준호는 은지가 자신을 때린 흔적들을 사진으로 찍어 휴대폰에 저장해뒀다고 했습니다. 새엄마가 아빠한테 말하면 더 때린다고 해서 그래도 언젠가는 말해야 할 것 같아서 증거를 남겨뒀어요. 동우는 아들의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 몸통에 멍자국, 등에 난 손톱 자국 등 학대의 흔적이 날짜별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십오 세 아이가 스스로 학대의 증거를 수집해야 했다는 현실에 동훈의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것도요. 준호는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서 찢어진 일기장 조각들을 꺼냈습니다. 새엄마가 찢어버렸는데 제가 다 주워서 보관해뒀어요. 테이프로 붙여놓은 일기장에는 준호의 절절한 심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도 새엄마가 때렸다. 항상 옷 밖으로 보이지 않게끔 몸통을 때린다. 아빠한테 말하고 싶지만 가족이 망가질까봐 무섭다. 동우는 이제 녹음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집안 곳곳에 소형 녹음기를 설치했습니다. 이 주 뒤 녹음에서 나온 내용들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준호야, 너는 왜 이렇게 바보 같니? 아빠 돈으로 내가 밥 먹고 사는 거야. 아빠 없으면 너는 길거리에 나앉아야 해. 은지의 목소리에는 조금의 애정도 없었습니다. 제가 뭘 잘못했어요? 준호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잘못한 게 아니라 내 존재 자체가 짐이야. 아빠가 나를 사랑하니까 너도 덤으로 키워주는 거지. 착각하지 마. 이어서 뺨을 때리는 소리와 준호가 아파하는 소리가 녹음되었습니다. 동우는 녹음을 들으며 분노로 온몸이 떨렸습니다. 이 주간 열다섯 개의 녹음 파일과 수십 장의 사진 증거가 모였습니다. 동우는 행동에 나섰습니다.
은지와 그녀의 딸들 명의로 되어 있던 보험의 수익자를 모두 준호 앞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준호에게 양도할 수 있는 재산은 모조리 준호에게 주었습니다. 삼십억 원짜리 강남 아파트와 투자용 오피스텔 두 채 모두 준호 명의로 증여했습니다. 증여세는 동훈이 부담했습니다. 동훈에겐 아직 적금과 주식, 펀드 등 팔억 원 상당의 금융자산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부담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혼 소송 승소율이 높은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변호사님, 아동학대를 근거로 이혼 소송을 걸고 싶습니다. 친아들을 학대한 사람에게 위자료는 한 푼도 줄 수 없어요. 동훈은 수집한 모든 증거를 변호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증거 수집을 잘 해오셨네요. 이 정도면 충분히 승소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가 놀라며 말했습니다. 재산분할 청구권 박탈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법정에 서는 날이 왔습니다. 은지는 아직도 상황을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여보, 이혼은 무슨 소리예요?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법정에서 동훈의 변호사가 증거를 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준호의 일기장이 공개되었고 은지의 눈은 경악으로 물들었죠. 이어서 준호가 스스로 찍어둔 사진들이 공개되었습니다. 몸통에 피멍 자국, 등이 긁힌 상처들. 날짜별로 정리된 학대의 기록이었습니다. 십오 세 미성년자가 스스로 학대의 증거를 수집해야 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변호사의 목소리에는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녹음 파일이 재생되기 시작했습니다. 법정 안에 은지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내가 말하면 아빠가 실망할 거야. 아빠 일 방해하지 마. 조용히 있어. 이어서 뺨을 때리는 소리와 준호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방청석의 사람들이 경악했고 은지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은지는 당황하며 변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훈육이었어요. 진짜 엄마가 되려고 노력한 거라고요. 그럼 본인의 친딸들에게도 같은 방식으로 훈육을 했습니까? 판사가 날카롭게 물었습니다. 그건 아이들마다 성향이 달라서. 은지의 변명은 설득력이 없었습니다. 피고는 매달 피해자에게 주어진 용돈을 몰래 빼서 딸들에게 나눠주었죠. 이것도 사랑의 표현입니까? 검사가 통장의 이체 내역을 보고 혀를 끌끌 찼습니다. 균형을 맞춘다는 것이 열다섯 살 아이의 생일에 혼자 라면을 끓여 먹게 하는 것입니까? 판사의 목소리에는 분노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후 판사의 최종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피고의 행위는 명백한 아동학대에 해당하므로 이혼 사유로 인정합니다. 피고에 대한 위자료 지급 의무는 없으며 재산분할 청구권을 박탈합니다. 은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게 된 것입니다. 법정을 나선 은지와 딸들의 모습은 처참했습니다. 강남 한가운데 있던 아파트에서 경기도 외곽의 원룸으로 이사해야 했습니다. 월세 사십만 원짜리 곰팡이 냄새 나는 반지하였습니다. 서연의 명문대 진학은 물 건너갔습니다. 월 이백만 원짜리 과외가 사라지자 성적은 곤두박질쳤고 결국 지방의 전문대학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서윤은 월 이백만 원을 들여 배우던 피아노와 발레를 모두 그만둬야 했습니다. 새로 전학 간 변두리 학교에서 적응하지 못하고 매일 울었죠. 은지는 오십삼 세의 나이에 편의점 알바, 청소일, 식당 서빙까지 안 해본 일이 없었지만 월급은 고작 백오십만 원 남짓이었습니다. 카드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나 결국 사채업자에게까지 손을 내밀어야 했습니다. 반면 동훈과 준호는 완전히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준호의 안 좋은 기억이 남아있는 삼십억짜리 아파트는 팔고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동훈은 업무량을 조절하며 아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아빠, 정말 배우고 싶은 거 말해도 돼요? 준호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물론이지. 하고 싶은 건 뭐든 해도 돼. 동훈의 대답에 준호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준호는 개인 과외로 피아노, 컴퓨터 프로그래밍, 영어까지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프로그래밍에서 놀라운 재능을 보였습니다. 심리치료도 받으며 오 년간 쌓인 상처를 치유해 나갔습니다. 일 년이 지나자 준호는 완전히 다른 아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성적도 급상승했고 교내 프로그래밍 대회에서 일 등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아빠, 저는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고 싶어요. 꿈도 생겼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한 계획도 세웠습니다. 주말이면 부자는 함께 여행을 떠났습니다. 준호가 가고 싶어하는 곳은 어디든 갔습니다. 아빠와 단둘이 여행하니까 정말 좋아요. 준호의 말에 동훈은 자신의 선택이 옳았음을 확신했습니다. 때로는 용서보다 정의가 필요한 순간이 있다는 것을 동훈은 깨달았습니다. 진짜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사랑과 관심에서 시작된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삼 년이 흐른 지금 준호는 십팔 세가 되어 명문 국제학교에서 최상위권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엠아이티 조기 입학도 확정되었습니다. 합격 통지서를 받은 준호는 동훈과 부둥켜 안으며 기뻐했습니다.
반면 은지는 여전히 힘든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채업자들의 독촉에 시달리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서연은 전문대를 졸업하고 작은 회사에 취직했지만 월급은 이백만 원 남짓입니다. 서윤은 학교를 자퇴한 후 사회에 적응하지 못해 방황하고 있습니다. 은지는 매일을 후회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때 준호에게 잘해줬다면, 욕심내지 않았다면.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자신의 탐욕이 불러온 결과를 평생 안고 살아야 합니다. 재혼한 남편의 아이를 학대하다가 호화 생활을 잃고 몰락한 은지, 자신의 실책을 깨닫고 아들을 위해 모든 것을 빼앗은 동훈의 이야기가 통쾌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우리 삼극장에서 더 재미있고 감명 깊은 이야기 준비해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